투자와 같이 실현한 차인표 신애라 부부 빌딩 17년 만에 3배 상승. 차인표 신애라 부부가 서울 청담동에 소유한 빌딩의 가치가 17년 만에 3배 이상 상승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근데 어디인가 한번 찾아봤는데 청담동 영동대로변 그 한 블럭 안쪽에 그 청담동양 파라곤이라고 아세요? 거기 바로 앞에더라고요. 여기 그 키즈 12라고 적힌 이 6층짜리 건물인데요. 10년도 아니고 17년 만에 뭐 3배가 오른 게 뭐 그렇게 기사화 될 것까지야 싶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위치가 위치인데다가 원래 시작 가격이 좀 크다 보니까 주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2006년도 당시에 이 토지를 72억에 매입하고 2년 뒤에 이제 35억 원을 추가로 투자해서 지금의 빌딩을 신축했다는데요. 현재 추정 가치는 약 412억 원 정도로 시세 차익이 뭐 거의 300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네요. 이 키즈 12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뭐 PT센터도 안에 있기는 한데 거의 대부분 교육 관련 시설들이 입점되어서 운영되고 있고요. 특이한 거는 주변 시세의 절반 수준의 임대료를 받고 심지어 일부 임대 수익은 아동복지 후원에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차인표 씨도 그렇고 신애라 씨도 그렇고 참 여러모로 대단하신 분들임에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